KTV UHD 영상미학, 모든 연령 시청, 화면해설 작가 고수진, 성우 이인석, 한경화. 남자 목소리는 화면해설, 여자 목소리는 자막입니다. 산과 산 사이로 강이 흐르고 다리 두 개가 그 강을 가로지른다.
봄바람 살랑이는 사월, 겨울의 시샘을 떨쳐버리고 푸른 새싹을 가득 채운 봄이 오늘 나에게로 왔다.
관광열차와 만개한 하얀 벚꽃, 출렁다리를 건너는 사람들.
봄을 노래하는 원주 간현관광지. 첫눈에 반한 섬강의 아름다움을 노래한 관동별곡.
관동별곡 구절이 바위에 새겨져 있다. 흑수로 돌아드니 섬강은 어디매오, 치약이 여기로다.
굽이치는 섬강의 물결을 따라 우리 곁에 살며시 다가온 봄.
바위산에 자리 잡은 소나무의 솔잎이 바람에 살랑인다.
매년 보내오는 봄꽃의 메시지, 나를 잊지 말아요.
알록달록한 등산복 차림의 등산객들 발걸음이 이어진다. 양쪽에 어른의 손을 잡은 아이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펴고 노란 개나리도 활짝 펴있다. 하얀 뭉게구름이 나뭇가지에 앉은 듯 벚꽃잎들이 살랑인다.
추억의 한 페이지 찍고 오늘을 찍는 사람들.
한 커플이 벚꽃나무 아래에서 사진을 찍는다.
오형제봉, 다섯 손가락을 늘어뜨린 모습의 바위 봉우리.
바위로 된 봉우리가 하얀 손가락들과 닮아있다.
운주암, 이괄의 난 때 부인 조씨가 배를 숨겼던 곳.
집채만한 바위 아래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이 강과 맞닿아 있다.
자연과 시간, 그리고 역사가 만들어낸 절세의 비경.
레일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이 손을 흔든다.
우연히 만들어낸 기적 같은 우리의 만남.
강물이 하얀 물보라를 일으키며 흐른다. 햇빛이 반사되어 물결이 반짝이는 곳에선 오리들이 물속에 머리를 집어넣고 엉덩이를 치켜들고 있다.
간현 암벽공원, 약 육십 미터의 기암 절벽으로 둘러싸인 암벽공원.
안전장비를 갖춘 등반가가 맨손으로 바위 틈을 움켜쥔다.
한 계단 한 계단 인생의 고단함을 털어내는 걸음걸이.
정상으로 향하는 계단을 올라가는 등산객들과 내려오는 등산객들이 스쳐 지나간다. 그 옆으로 진달래가 피어있다. 절벽 바위에 튀어나와 있는 전망대에 사람들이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거나 사진을 찍는다.
소금산 출렁다리, 국내 최고 높이 백 미터, 길이 이백 미터의 다리.
사람들이 하늘색 출렁다리를 오고 간다. 다리의 폭은 두 사람이 마주 지나칠 정도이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산등성이 뒤로 해가 저문다.
소금산 출렁다리 야간개장. 새로움에 대한 도전이 내일의 나를 만들듯. 지금 이 봄을 제대로 즐긴다면 당신은 내일의 승리자입니다.
조명을 밝힌 출렁다리가 어둠 속에서도 빛난다.